자, 반갑습니다. 제가 고향의 봄이라는 너무나 귀에 익숙한 그 노래죠. 이원순 선생님 작사, 홍난파 선생님 작곡이라고 제가 이제 혹시나 해서 네이버에 악보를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A키로 나와, 나와 있네요. 악보가. 이제 원곡을 작곡을 하실 때 A키로 작곡을 하셨나 봐요. 근데 우리는 솔솔 미파솔 랄라솔이라는 우리 이 멜로디가 너무 익숙하니까 오늘은 이 C키를 가지고 한번 이 노래를 가지고 여러 가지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 할 수 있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우리 여기 스케일을, 스케일에서 이 멜로디를 좀 익히기 위해서 삼 프렛, 아니, 오 프렛, 오 프렛이죠. 오 프렛 사 번, 삼 번, 이 번 줄. 무슨 코드 모양? A코드 모양. 뭐 이렇게 기억을 하셔도 좋고, A 마이너의 일 번 폼에서 네 줄만 생각하셔도 좋고, 오 번, 육 번 줄을 하면 좋아요. 하면 좋은데 운지가 이렇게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보분들은 그냥 어, 사 번 줄부터 해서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요 안에서 멜로디를 쳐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솔, 솔, 미, 파, 솔, 랄, 라, 솔 그 멜로디는 너무 잘 아니까. 자, 자, 여기에 솔이 있죠. 근데 여기 솔을 솔, 솔, 미, 파 이렇게 하면 벌, 벌써 오 번 줄로 손이 올라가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하지 말고 솔을 여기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 솔, 미, 파, 솔, 랄, 라, 솔 이렇게 되겠죠. 솔, 도, 솔 밑에 도가 있는데 이때는 떼지 말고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미, 레, 도, 레, 둘, 셋, 넷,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랄, 라. 그 다음에 요렇게 가지 말고 요로 갈게요. 둘, 셋, 넷 요렇게 음, 박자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박이에요. 그 다음에 미, 레, 레, 미, 도, 레, 레, 미, 솔, 라, 도. 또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미, 레, 레, 둘, 셋, 넷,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랄, 라. 그 다음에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가야 되지만 솔, 솔, 솔 한 옥타브 올려서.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사 번 줄부터 해서 이렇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요 범위 안에서 고향의 봄이라는 노래의 멜로디를 다 한번 찾아서 쳐본 거예요. 요렇게 여기서 손을 익히는 겁니다. 고향의 봄이 결코 쉽지가 않아요. 원지가. 솔, 솔, 미, 파, 솔, 랄라, 솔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이 노래가 쉬운 것처럼 보이지만 이 스케일 안에서 연주를 해보면 어떤 가요의 전주보다도 이 노래가 쉽지 않아요. 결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서 연습을 하셨잖아요. 자, 하셨으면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자, 요거는 무슨 키? C키입니다. C키. 두 칸으로 옮기게 되면 D키가 되겠죠. D키로도 해보는 거예요. 요렇게 칠 프렛에서 사, 삼, 이 번 줄만 잡으면 이건 D 코드. 이거는 D 스케일이에요. 그럼 여기서 또 솔, 미, 파, 솔, 랄, 라, 솔, 솔, 도 올라가지 말고 미, 레, 도, 레, 둘, 셋, 넷 요렇게 해서 D키를 했죠. 자, D키 두 칸 가면 E키고 F키고 G키고. 자, 십이 프렛에 오면 G키입니다. G키. 그래서 어떻게? 모양 그대로 가세요. 솔, 도, 미, 레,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서 G키로 연주가 되겠죠. 자, 제가 십이 프렛은 어떻게, 어떻다고 했나요? 십이 프렛. 제가 십이 프렛에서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를 했어요. 솔, 라, 도, 레. 이 십이 프렛은 영 프렛이랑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조율할 때 보시면 미, 라, 레, 솔, 시, 미, E, A, D, G, B로 하잖아요. 십이 프렛의 음이 미, 라, 레, 솔, 시, 미예요. 영어로 하면 E, A, D, G, B, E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십이 프렛을 그대로 옮겨가는 게 개방현입니다. 개방현. 잘 안 보이네요. 자, 개방현입니다. 이렇게. 그렇게 이해를 하셔도, 자, 그럼 십이 프렛을 이렇게 카포를 채우고 본다면, 카포를 채우기도 힘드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여기 안에 손가락 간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손가락은 지금 카포가 두꺼워서 어, 좀 얇은 카포를 쓸게요. 자, 십이 프렛에 이렇게 하면 요 카포에 손이 가겠죠. 그래서 소, 이렇게 되겠죠. 솔, 솔, 미, 파, 솔, 랄, 라, 솔. 요렇게 이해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 자, 오 프렛에서 A코드 모양이에요. 쭉 가서 여기에서 G 코드입니다. 그죠? C, D, E, F, G 솔, 라, 도, 레, 미, 솔, 라 이렇게 왔어요. 제가 자, 요게 그대로 카포가 되는 거죠. 카포를 이렇게 채웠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됐죠? 자, 요걸 그대로 개방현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럼 요게 뭐예요? G키에 어, 아무것도 잡지 않고 사, 삼, 이 번 줄을 치면 D, G, B 이렇게 레, 솔, C가 돼서 요것도 G 코드가 되는 거예요. 요 세 개만 요렇게 우리 요렇게 해서 C 코드가 되듯이 잡지 않고 세 개만 치면 요거는 G 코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G 스케일도 나오는 거죠. 자, 두 줄 생각하지 말게요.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에 자, 상현주에다가 손을 얹으면 도, 레, 미, 솔, 라, 도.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우리는 일 프렛은 일 번 손가락으로 잡는데 익숙하고 이 프렛은 이 번 손가락으로 잡는데 익숙해요. 그래서 자, 상현주는 잡고 있으니까 솔, 라, 도, 레, 미, 솔, 미, 솔, 라, 도. 그죠? 그래서 솔, 라, 도, 레. 소풍 같은 인생에 제가 전주를 하면서 요건 했었거든요. 개방현에서. 요렇게 해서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C키에서 솔, 솔, 미파, 솔, 랄라, 솔, 솔, 도, 미, 레, 도, 레에서 G키로 떨어, G 코드로 떨어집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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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파, 솔, 랄라, 솔, 솔, 도, 미, 레, 도, 레. G 코드예요. 그럼 이게 G키로 바뀌면 어떻게 되나요? G키로 바꾸면 G 코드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솔, 솔, 미파, 솔. 라는 어떻게? C 코드. 랄라, G, 솔, 도, 미, 레, 도, 레. 이렇게 D 코드로 해서 코드를 체인지를 하면서 키가 바뀌는 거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럼 요 멜로디 모양도 여기서 그대로 간다는 거죠. 어떻게? 요렇게 했던 게, 자, C하고 B는 반음이니까 요렇게 여기서 치면, 요렇게 치면 이거는 B키예요. B키. 그렇죠? 솔, 어. 도, 레, 미, 솔. 자, B하고 A는 오음이니까 요렇게 온다면, 요렇게 치면 요거는 A키가 되는 거예요. 솔, 솔, 미, 파, 솔, 랄, 라, 솔. 그죠? 솔, 도, 올라가지 말고 모양 그대로. 자, 요거는 A키였어요. 반키 낮아지면 A 플랫 내지는 G 샵 똑같죠?
솔, 미, 레, 도, 레 이렇게 해서 어, A 플랫 혹은 G 샵. 자, 여기서 한 칸이 그대로 낮아지면 이거는 G 키가 되는 거죠. 자, 사 번 줄에 아니, 자, 우리 여기서 시작했죠. 이 번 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새끼손가락 굳이 하지 말고 이렇게 손가락을 일, 이, 삼 번 줄로 바꾸면 솔, 도, 미, 아, 솔, 도, 미, 자, 솔, 도 이렇게 가도 되는데 낮아지자고 했어요. 그래서 솔, 도, 미, 레, 도, 레, 둘, 셋, 넷. 그래서 레, 아까 무슨 코드? D 코드. 레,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G 코드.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랄라, 랄라. C 코드니까. 랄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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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렐, 레, 미, 도, 렐, 레, 미, 솔. 그 다음에 라도, 라, 도, 높아지지 말고 레, 도, 레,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미, 미, 레, 레, 도, 레, 도, 랄, 라. 이렇게 해서 코드를 한번 칠 수가 있는 거예요. 도, 솔, 솔, 솔. 이렇게 치면 멜로디 치고 어, 두 박이라든지 뭐 네 박을 채워야 될 때 코드를 채워주면서 G키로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C키는 그냥 여기서 하셔도 되고, 자, 저는 지금 오늘 한 가지 폼입니다. A코드 모양으로 코드 한번 치고 스케일. 자, C 코드, C 스케일, 여기서 이렇게 쳤죠. 자, 어떻게 되나요? G 코드 두 줄을 빼버릴게요. 그럼 여기만 잡으면 돼요. 이렇게 돼도 G 코드입니다. 이렇게 쳐도 G 코드가 돼요. 두 줄을 안 치면 돼요. 그럼 사 번 줄부터만 했으니까 똑같은 모양으로 간다면 사, 삼, 이 번 줄만 치셔야겠죠. G키, G 코드, G키, G 스케일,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그 다음 어떻게? 랄라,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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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미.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고양이 봄을 G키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도, 레, 도, 랄, 라, 라, 라 한번 치고 절대음으로는 미죠. 라, 라, 짠, 도, 소, 솔. 여기 해도 되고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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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둘, 셋, 넷. 이렇게 박자를 채워넣을 수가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음, 멜로디만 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코드로 박자를 채워 넣으면 훨씬 더 소리가 풍성해집니다. 이해하셔야 될 거는 C키에서 요 포지션을 찾았으면 이쪽으로도 가면서는 다 잘하세요. 여기까지는 다 잘 이해를 하세요. 딱 개방현에 와버리면 생각이 멈춰버리시거든요. 영프렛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영프렛. 영프렛에서 어떻게 사 번 줄부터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도, 라, 솔, 미, 레, 도, 라, 솔, 파, 솔. 요렇게 해서 중지를 써서 G 스케일이죠. 육 번 줄부터 한다면 도, 도, 레, 미, 파, 솔, 라, 아, 시 이렇게 되죠. 아니면 이렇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pentatonic으로 하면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다 칠 수 있는 거예요. 라부터 시작해서 라가 해야 pentato, minor pentatonic인데 그냥 우리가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음들은 다 잡는 거죠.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요렇게 해서 우리가 멜로디를 고향의 봄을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면서 코드도 바뀌니까 거기에서 솔, 도, 미, 레, 도, 레, 둘, 셋, 넷 요런 식으로 한번 채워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연습하셔가지고 이동도법과 또 스케일 이런 것들을 한번 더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